교환과 이제 공막 고정하는 데 있어서 원래는 이 공막 고정을 해야 되는 이 적합한 렌즈가 있었고요. 일반 렌즈, 우리가 흔히 단초점 렌즈, 일반 렌즈로 보면 단초점 렌즈를 예전에는 거의 다 했었고, 사실 요즘에도 다초점 렌즈보다는 사실 단초점 렌즈가 공막 고정하기에는 조금 더 적합하긴 합니다. 왜냐하면 다초점 렌즈라고 하는 거는 먼 데도 보고 가까운 데도 잘 보이려고 하게 되는 이제 렌즈인데, 그게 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 수정체낭이라고 하는 공간에 안정적으로 딱 위치됐을 때가 사실 100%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건데, 아무래도 이제 이 공막 고정을 하게 되면 이 수정체낭이 없기 때문에 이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안정적으로 제 위치를 잡기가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예전보다 이 공막 고정을 하는 이 수술 기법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돼서 중심부에 잘 위치시키고 안정적으로 위치만 시킬 수 있다면 다초점 렌즈로도 공막 고정을 하는 게 가능하긴 합니다.